다나카 가쿠에이 천구백십팔 년 오월 사일에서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일본의 정치가. 우정상, 대장상 등을 거쳐 총리를 지냈다. 총리 재직 당시 중국과 국교를 단절하고 중공과 수교하였다. 록히드 사건으로 기소되었다. 니가타현 신석현에서 출생하였다. 십오 세에 학교를 중퇴한 후 실업계에 투신하였다. 제이 차 세계대전 후인 천구백사십칠 년 총선거에서 민주당 소속으로 중의원에 당선되어 정계에 입문하였다. 천구백오십칠 년 기시 노부스케 안신계 내각의 우정상, 이케다 하야토 지전용인 및 사토 에이사쿠 좌등영작 내각의 대장상 등을 역임한 후 천구백육십오 년 이래 자유민주당 간사장직을 여러 번 맡았다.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 사토 내각 총사직의 뒤를 이어 총리에 취임하여 만 이 년 사 개월 동안 재직하였다. 천구백칠십이 년 구월 베이징 북경에서 당시 자유중국과의 국교를 단절하고 중공과 수교하기 위한 일본 중공 공동성명에 조인하였다. 천구백칠십사 년 칠월 참의원 선거에서의 참패와 금력 선거에 불만을 품은 후쿠다 다케오 복전규부, 오히라 마사요시 대평정방양파의 위반, 정치적 치부설에 대한 국민과 당내의 비판에 쫓겨 십이월 구일 총리직에서 물러났다. 천구백칠십육 년 대규모 정치 스캔들인 록히드 사건으로 기소되어 천구백팔십삼 년 유죄 판결을 받고 벌금과 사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으나 실제 복역은 하지 않았다.